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한국의 회복력 있는 과거. 2. 단기간에 세계 정상에 오르다. 3. 중국보다 훨씬 앞서가는 기술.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한국이 중국을 잡는 건 10년이면 충분. 60년 전 한국 모습에 믿을 수 없다는 외국인들. 인터넷에 한국의 60에서 70년 전 사진을 검색해본 외국인들은 대부분 합성이 아니냐고 의심하는 반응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문화와 경제 그리고 스포츠 등 대부분의 분야에서 세계 12선진국 반열에 올라와 있는 한국이 100년 전, 200년 전도 아닌 단반세기 전의 모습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황폐화된 나라 그 자체였기 때문이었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국은 통일의 기쁨을 맞이할 새도 없이 곧바로 전쟁이 터지면서 모든 걸 잃어야만 했습니다. 남과 북은 반으로 갈리고 수많은 이산가족이 생겼으며 나라의 모든 인프라는 잿더미가 되었죠. 이를 보고 당시 외신들은 한국에서 민주주의가 다시 살아나는 건 쓰레기통에서 장미가 피어날 확률보다 낮다. 한국은 이제 회생 불가능한 나라가 되었다고 판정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 사실 한국인들 입장에서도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인들의 당시 힘들었던 때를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 중에는 꼴꼴이죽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먹다 남은 음식을 섞어 끓인 죽을 일컫는 말인데요. 힘든 생활을 보내야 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음식이 귀한 시절 끼니를 굶는 사람들은 어떤 것이라도 먹을 수만 있다면 가리지 않았고 하다못해 음식이 썩어가는 중이라도 주린 배를 채워야 했기에 미군들이 먹고 남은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1950년 후반 이 도떼기 시장에서 미군 부대에서 먹고 남은 잔반을 섞어 죽을 만들어 파는 죽집들이 하나둘씩 생겨났죠. 이 죽은 꼴꼴이 죽, 유엔탕이라 불렸고 가격이 싸서 피란민들에게는 훌륭한 한 끼 식사였습니다. 도떼기 시장 난전의 죽집들은 굶주린 이들의 한 끼를 도왔고 지금의 죽거리의 시초가 되기도 했습니다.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탄피조차 당시 한국인들에겐 너무나 귀했습니다. 휴전선 군부대 근처 마을 사람들은 사격 훈련으로 생기는 포탄에 파편을 주어 생계를 이어나갔죠. 탄피를 모아 고철로 만들어 생필품과 함께 일본에 넘기며 버텨낸 것입니다. 심지어 아이들조차 남보다 더 많은 탄피를 빨리 줍기 위해 포탄이 떨어지는 근처에 엎드려 대포알이 날아오는 것을 기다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라고 하니 당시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가난했는지는 쉽사리 체감조차 되질 않는데요. 그렇게 탄피를 주어 국민들이 생계를 유지하던 한국이 60년 뒤에는 전 세계 무기 수출 시장을 주도하는 방산 강국이 되었으니 외국인들이 놀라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특히나 외신들은 북한의 군사적 위협에 노출된 한국이 최근 세계 무기 시장에서 잇따라 계약 성과를 올리며 세계 4강 방산 수출국으로까지 무기 산업을 성장시킨 배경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CNN에서는 뛰어난 한국의 방산 역량은 북한의 끊임없는 도발에 대응하며 그에 맞서 성장해온 결과 한국의 육군 전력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오르고 K2, K9 같은 육군 무기들이 엄청난 발전을 이룬 것도 이 같은 이유 때문이라는 분석이었죠. 오히려 다른 나라들에 비해 최악의 상황을 가지고 있었기에 지금과 같은 무기 강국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로이터에서는 한국이 성사시킨 폴란드 무기 수출 규모가 150억 달러 이상일 것으로 추정된다. 한국 방위산업을 미국, 러시아, 프랑스에 이어 중국을 넘고 세계 4위로 육성하는 것이 한국의 목표. 그만큼 많은 이들이 한국이 중국을 꺾고 아시아 최고를 넘어 세계를 주름 잡는 방산 강국이 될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무기에 관심을 가지자 현재 무기 수출국 4위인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런 소식이 여간 불편한 게 아닌데요. 얼마 전만 해도 크게 개의치 않았던 중국 언론이 요즘은 한국의 영향력을 확실히 느낀 듯 관련된 소식들을 연일 내보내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 왕이뉴스는 200억 달러를 돌파하는 한국의 방산사업, 세계 4위로 도약하는 비결은 무엇인가? 그만큼 현재 중국이 한국을 상당히 의식하고 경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전문가들은 중국 무기 수출 방식이 단일 무기보다는 시스템 위주 고부가가치 제품이 많아 한국보다 경쟁력 우위에 있다. 수출 시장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중국 방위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그렇다면 정말 중국의 전문가들 말처럼 한국이 중국을 꺾을 수는 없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중국은 대규모 금융 지원을 바탕으로 수많은 구축함이 지속적으로 건조되고 있으며 항공기 개발에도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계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일례로 J-20 스텔스 전투기의 엔진 출력 관련 문제는 이미 언론을 통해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 또한 중국이 주장하는 시스템 위주의 제품도 사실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한국과는 달리 혁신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이는 중국이 21세기 들어 진정한 혁신을 추구했다기보다는 선진국에 대한 기술 추종에 불과했고, 더불어 그동안 중국은 단일 기술 혁신에 중점을 두었기에 복잡하고 고도의 엔지니어링이 필요한 부분은 여전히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한국과는 수출 시장이 다르기 때문에 괜찮다는 주장 역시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중국의 주요 고객은 남아시아와 아프리카입니다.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중국산 무기 수출액 60%는 파키스탄, 알제리, 방글라데시로 갔는데요.
즉 유럽에서 중국산 무기를 산 나라는 한 곳도 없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의 무기 수출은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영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순이었으며 올해는 폴란드를 비롯해 수많은 유럽권 나라들이 한국에서 무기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즉, 한국은 동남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힘을 가진 미국과 유럽에까지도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무수한 해외 전문가들이 도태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진 중국보다 계속해서 발을 넓혀가는 한국에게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특히나 전쟁의 아픔을 가지고 황폐화된 나라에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한국인들의 의지와 다양한 경험은 방산시장에서 큰 장점이 될 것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기를 수출하는 국가 중에 한국처럼 영토가 완전히 황폐화된 나라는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외국인들에겐 항상 문제만 일으키는 중국보다는 신뢰가 가는 한국이 무기 분야에서 성장하기를 바라는 것도 당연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지금부터 중국을 넘어 한국이 세계 무기 시장을 장악할 것이라는 외신 보도에 대해 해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지금의 경제를 이루기 위해 고작 50년 정도가 걸렸는데 방산시장에서 중국을 꺾는 데는 앞으로 10년이면 충분하지 않겠어? 한국은 폭발적인 성장을 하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나라죠. 한류가 빠르게 전 세계에 침투한 것처럼 방산시장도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한강의 기적, 한류의 기적, 방산의 기적 트리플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미국이나 유럽의 입장에서도 사실 중국이 성장하는 것보단 무조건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지. 중국이 크는 건 절대로 달갑지 않거든. 지금도 중국은 미국이나 유럽과 깊은 동맹관계에 있는 국가들에게 미국과의 결속을 약화시키는 수단으로 무기 수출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을 강하게 억제해주는 것이 한국의 무기들이죠. 맞는 말이야. 또한 그동안 중국에서 무기를 구매했던 나라들도 이제는 강대국들과 껄끄러운 중국에서 무기를 사는 것보다 어떤 나라와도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가성비 최고인 한국의 무기들을 사고 싶을 거지. 과거에 한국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한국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인지 느끼고 있을 거야. 나도 사실 한국이 무기 수출 강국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긴 해. 전쟁 피해국에서 이처럼 군사강국이 된 것도 모자라 이제는 오히려 이를 바탕으로 무기들을 팔고 있으니 정말 놀라운 일이지. 세계 평화를 위해서라도 한국이 성장하는 것이 맞아. 중국이 전쟁 억지력을 위해 무기를 파는 것이 아닌 걸 다들 알고 있잖아. 중국이 한국에게 따라잡히는 것은 조만간이 될 겁니다. 중국과 한국은 기대치부터가 차이나거든요. 지정학적인 이유만 보더라도 중국은 기존의 시장을 제외하면 더 이상 자국의 무기를 팔 데가 없지만 한국은 전 세계 어떤 나라에도 거리낌 없이 무기를 팔 수 있으니 기대가 높긴 하지.
더 이상 중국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그들을 훨씬 능가했습니다. 배터리의 주원료인 리튬 가격을 폭등시켜 갑질을 해오던 중국이 최근 한국에서 나온 역대급 뉴스에 멘붕에 빠지고 있어 화제입니다. 외신들도 이제는 한국 기업에게 펄펄 매는 상황이 올 수 있다며 기술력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중국 리튬 사업을 최대 위기로 몰아넣은 한국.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통상 스마트폰 등 소형 배터리에는 리튬이 30g, 전기차용 중대형 배터리에는 30에서 60kg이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은 2020년부터 중국산 리튬 수입 대상국 1위에 올라섰고 파란색 일본보다 더 빠르게 증가하며 전체 의존도는 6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양극재 핵심 소재인 수산화리튬은 칠레 등에서도 일부 수입하지만 약 84%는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2018년 의존도가 65%였다면 현재는 20%나 더 높아진 것입니다. 리튬에서 제2요소수 악몽을 우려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양극재는 배터리 생산 원가의 약 40%를 차지하고 리튬은 양극재 제조 원가의 50% 이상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정제 리튬 가격이 1년 새 4배 정도나 뛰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캐트 등이 LFP 배터리를 만들 때 사용하는 탄산 리튬은 톤당 1억 원을 넘겼고 한국 업체들이 NCM 배터리를 만들 때 쓰는 수산화 리튬도 비슷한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산 수산화리를 수입 금액은 지난해 대비 470%나 늘어난 상황입니다. 한국은 올해 8월까지 21억 달러 약 3조 원어치의 수산화 리튬을 수입했는데 이 가운데 16억 달러 이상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중국 언론들은 한국의 중국 의존도가 84%까지 높아졌다 며 조롱 기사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중국 내 기후변화나 정치적 갈등은 리튬 조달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볼 8월 가물과 정전으로 리튬 공급의 20% 이상을 담당하는 쓰촨성 공장이 폐쇄되면서 가격이 급등한 바도 있습니다. 즉 사우디가 석유를 감산해 가격을 몰리듯 중국은 전력난을 핑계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 중국에서의 전기차 판매량이 작년보다 2배 늘어난 600만 대로 예상되고 있어 자국 내 우선 공급 분위기에 따라 리튬 가격 급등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의 근본 원인은 글로벌 리튬 정제시설이 대부분 중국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리튬은 다른 광물보다 상대적으로 매장량이 풍부하지만 정제하려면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됩니다. 채굴 과정에서 환경 파괴 우려가 크기에 인허가가 까다로운 면도 있습니다.
리튬 매장량이 가장 큰 국가는 칠레로 41% 비중을 차지하고 이어 호주가 25%, 중국은 7%에 불과하지만 정제는 대부분 환경오염 규제가 느슨한 중국이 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튬 거래는 달러화가 아닌 위안화로 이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리튬 정제 사업에 대해 톤을 피거내는 면허 license to print money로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또한 2024년 가동을 목표로 미국 텍사스주에 수산화 리튬 정제 공장을 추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은 전기차 구매 시 최대 7,500달러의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발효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에 따르면 미국이나 미국과 FTA를 맺은 국가에서 생산된 광석 비중을 2027년까지 80%로 높여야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광석 관련해서는 중국이 타겟이라는 의견도 이 때문입니다. 국내 배터리 3사도 중국 이외 국가에서 수산화리튬을 확보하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한국 업체들은 캐나다 및 호주와 적극적으로 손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LG에너지솔루션은 캐나다 광물업체로부터 리튬 25만 톤을 공급받는 업무 협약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고성능 순수전기차 300만 대 이상을 생산할 수 있는 양입니다. 그리고 미국 컴파스 미네랄과도 리튬 공급 MOU를 체결했죠. 이런 상황에 한국에서 보도된 뉴스는 중국을 또다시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리튬 플러스가 금산군에 수산화리튬 제1공장 준공식을 가진 것입니다. 볼 3월에는 핵심 장비인 50톤 규모의 특수제작 반응기 10기를 입고하기도 했습니다. 총 500억 원을 투자해 연산 3,600톤 생산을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국내 유일, 세계 여덟번째로 초고순도 수산화리튬 정제 공장을 세운 상황입니다. 다음 달부터 순도 99.99% 수산화리튬을 본격 생산할 예정인데 이는 국내 2차전지 소재 기업들과 테스트를 진행해 제품에 적용한다는 방침입니다. 회사 측은 리튬 가격 강세가 지속되면 연간 약 4천억 원의 매출과 1,200억 원의 영업이익 달성이 가능할 것이라 밝히기도 했습니다. 제2공장 건설도 본격 추진될 예정인데 여기서는 5만 톤 규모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글로벌 선도업체 수준과 비슷해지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 강평 리튬이 연 7만 톤, 미국 기업 알버말이 3만 7,500톤, 칠레 SQM이 연 2만 톤 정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리튬 플러스는 장기적으로 연산 30만 톤을 생산해 글로벌 1위가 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해당 회사는 저급 탄산리튬을 초고순도 수산화리튬으로 변환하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조달청에서 활용도가 낮은 탄산리튬 290톤을 대여했으며 이를 수산화리튬으로 정제한 뒤 국내 3대 배터리사의 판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조달청은 리튬, 망간 등 수입 의존도가 높은 희소금속 고종을 비축하고 있습니다. 탄산리튬도 보유조였으나 그동안 정제기술 미비로 활용되지 못했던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리틀플러스가 까다로운 조건을 모두 통과하며 대여에 성공했던 것입니다. 제1공장 초기 생산을 위한 원재료는 모두 확보했다는 설명입니다. 해당 회사는 화학물질 제조 수입 관련 3대 인증을 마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 기술력은 코스닥 상장사 EV 첨단 소재도 알아봐 지난 7월 50억 투자 결정을 내렸죠. 그리고 곧바로 50톤 규모의 탄산리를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협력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가 주목한 내용은 리듬 플러스의 생산 방식입니다. 현존하는 대부분의 리튬 정제 공장은 다량의 황산이 사용되고 전기와 인력 소요량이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리틀 플러스는 유기용매를 사용하지 않아 오염 발생을 원천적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종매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친환경적이고 공정 단순화를 통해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리틀 플러스는 100여 건의 특허를 냈던 전용 대표가 지난해 6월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는 포항산업과학연구원 리스트와 포스코에서 리듬 연구 관련 핵심 역할을 맡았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경악하는 부분은 지난달 말 해당 관련 회사가 여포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기술마저 중국 특허청에 등록을 마쳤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리틀 플러스의 지주회사인 리듬인사이트가 추진한 일입니다. 현재는 미국, 러시아, 아르헨티나, 중국 등 10여 개 국가의 특허권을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불순물이 많은 여포에서의 리튬 추출 기술은 현존하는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중국 등 전 세계의 수많은 어포가 방치되어 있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리틀인사이트가 기술적 우위를 확보해 추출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리튬은 자연 증발 방식으로 추출하려면 1년 이상이 걸립니다. 넓은 면적의 엽전이 필요하고 순도 높은 리듬을 얻기도 쉽지 않죠. 그런데 포항산업과학연구원 리스트에서 1개월에서 최소 8시간 이내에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바 있습니다. 30에서 40%에 불과하던 리튬 회수율 또한 80%로 끌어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리틀인사이트는 여포에서 추출한 리튬으로 탄산리듬을 제조하는 방법 또한 최근 국내와 중국에서 특허 등록을 마치기도 했습니다. 탄산리틀은 리튬 플러스 공장에서 수산화리튬으로 변환이 가능하기에 전기차용 리튬에 대한 value chain을 모두 확보하게 됐다는 설명입니다. 리틀 플러스와 깊은 관계가 있는 포스코 또한 해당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최근 아르헨티나 엽수 리를 상용화 2단계 투자 결정을 한 바 있는데 아르헨티나에서 탄산리듬을 생산한 뒤 국내로 운반해 수산화리튬으로 상용화하려는 계획도 이런 기술력이 확보돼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말 아르헨티나 여포의 탄산리듬 공장을 착공하며 수산화리를 가공 공장은 내년 상반기 국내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단계 사업을 통해 생산되는 수산화 리튬은 연산 25,000톤으로 전기차 약 60만 대에 사용될 수 있는 규모입니다. 그리고 향후 6만 톤으로 늘리기 위한 3, 4단계 투자에도 속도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포스코그룹은 2018년 아르헨티나 엄호를 인수한 후 추정치의 6배인 1천만 톤 이상의 리튬이 있는 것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채굴 가능성과 수율통을 고려해도 최소 280만 톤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해당 리튬 호수 가치는 현재 250조 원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 배터리사들도 적극적으로 포스코에 접촉해온 상황입니다. 최근 LG에너지솔루션은 포스코 측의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파고를 같이 덮자며 포괄적 업무 협약을 제안해 진행되기도 됐습니다. 이는 LG에너지솔루션이 국제신용평가사 평가에서 캐틀을 능가하는 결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용등급은 같았지만 전망에서 한 단계 높은 포지티브 긍정을 받은 것입니다. SP에 따르면 축적된 경험과 규모의 경제를 통해 향후 2에서 3년간 수익성 향상이 기대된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발효로 캐틀의 미국 비즈니스 기회가 제한된 점도 평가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은 캐틀이 34%인 반면 LG에너지솔루션은 14%로 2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국내 기업들의 소재 경쟁력 향상으로 격차는 빠르게 줄어들 것이란 분석입니다. 리튬 가격이 급등하면서 LFP 배터리에 비상이 걸린 것도 한국의 호재입니다. 중국이 주로 생산하는 LFP 리튬인산 철 배터리는 한국 NCM 니켈 망간 코발트 배터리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아왔지만 리튬이 더 많이 사용되기에 가격 차이가 크게 줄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리듬플러스와 포스코의 친환경적 정제는 전 세계 소비자를 한국으로 몰려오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 기술력을 더욱 높여 중국 의존도에서 완전히 벗어나길 바랍니다.